봐라다이스에서 실내 커스텀 맡겨보세요.
봐라다이스로 여러분들 다 커스텀하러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여러분, 봐라다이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출발! 아, 지난번에 벤츠 S클래스 반만 제가 커스텀한 거 봤는데 어, 그 브라운 색상에서 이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, 여러분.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어, 아니, 그때는 뒷자리는 그냥 브라운이었고 앞자리는 약간 변하고 있는 중이었어요.
살아있네. 그 살아있네. 이 살아있네.
근데 이렇게 또 해놓으니까
에?
Yeah. 요즘에 난 전에 듣지도 않던 사랑 노래 가사가 들려. 나 왜 이래 내 플레이리스트에 맞지도 않게 설렘 가득해 흥얼거려 매일. 이게 진짜 되는 거였어. 나도 모르게끔 자신이 바뀐다는 거 나도 절대 믿지
좀 더 급이 더 클래스가 높아진 느낌이 확 드네요.
번지고 난 너에게 빠져 번지 왜 이러는 건지 알 수도 없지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널 마주치지. You make me feel so high. 넌
요 심벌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삼각별 이것도 다 떼서 하시는 거예요?
삼각별. 그렇죠. 이거 같은 경우는 요게 좀 힘들기는 해.
음, 음,
근데 요게 제일 하이라이트라고 뭐, 하이라이트일 수 있어요.
음, 음, 진짜.
왜냐면 퀄리티가 어마무시하죠.
어, 이거 뭐 진짜 원래 이렇게 나온 애 같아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그렇죠.
어.
요 삼각별을 다 분리해요.
아니, 아, 이게 확실히 분리를 해야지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구나.
에어백을 분리해서. 그렇죠.
근데 그 분리 아무나 못 하잖아요. 내가 봤을 때 이렇게 막 칠하는 사람들 있을 것 같은데.
그거 분리하는 사람들이 분리하면 되게 불리해요.
와, 어, 어, Long body.
요거는 long body예요. Short body, long body가 있어요, 아이씨. 근데 얘는 long body.
확실히 회장님 차여가지고 그 long body네요. 제 다리도 롱다리인데. <laughs> 어, 뭐야?
헤헤이.
진짜 좋다. 어머, 어머, 어머. 오, 어, 이거 진짜 팔에 닿는 느낌도 너무 좋은데요? 와, 나시도 진짜 그런 게 없네. 이 팔에 닿는 느낌이 진짜 좋아요.
살아있네. 그 살아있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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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부드럽네요.
진짜 부드럽죠? 어.
아니, 왜냐면 확실히 이쪽은 좀 더 민감하거든요.
음. 음.
근데 더, 너무 좋다. 음, 음.
완전 부드럽죠?
어, 어, 진짜 좋다. 이것도 다, 아니, 원래 이렇게 나온 거 아닌가?
먼저, 어, 브라운이었을 때,
브라운이었잖아. 그래, 나 브라운인 걸 봤어. 같은 차 맞아요?
그때, 아니, 같은 차인데, 그때 느낌이 어땠었어요?
잠깐만.
그때 내가 알기로는, 어, 되게 거칠거칠한데요?
어, 어, 맞아.
그랬잖아, 나한테.
그때는 그냥 뭐, 그냥 좀 거칠거칠했죠.
예.
생활의 흔적도 많이 보이고.
예.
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. 그러네. 아니, 같은 차 아닌 것 같아. 아니, 내가 봐- 봤는데 분명히.
같은 차.
여기가 브라운이었던 거를. 오.
아, 근데 이게 여기는 또 아이보리고 여기는 또 블랙이 딱 있는 게 좀 유니크하면서 되게 예쁘다, 특별히.
이, 이제 기사만 구하면 되네.
아, 그니까요.
여기 기사에, <laughs> 기사해 주실.
아, 기사해 주실 분 없나요?
<laughs>
제 기사.
어.
<laughs> 지금은 제가 귓속말로 어, 너무 좋은데?
음.
진짜?
뒤에서 앞에를 딱 보면은 진짜 회장님이 딱 말할 것 같은 느낌이 드나요?
어, 진짜. 회장님, 어, 기사, 기사 움직여. 어때? 색깔 바꾼 거 어떤가? <laughs> 어떤가? 마음에 드는가?
존나 이쁩니다, 회장님.
<laughs> 어, 어, 근데 어, 기사가 약간 이정재 같네, 목소리가. <laughs> 어, 부드럽다. 어, 팔로 느꼈을 때 진짜.
이 살아있네.
음, 그래요.
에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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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부드러움은 진짜 봐라다이스 아니면 못 구하겠다.
Yeah. 요즘에 나 전에 듣지도 않던 사랑 노래 가사가 들려다 왜 이래 내 플레이리스트에 맞지도 않게 설렘 가득해 흥얼거려 매일 이게 진짜
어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음. 어, 너무 좋다. 음. 어, 이렇게 팔 닿는 느낌. 음.
완전 좋죠.
<laughs> 네. 어, 아, 여기 보니까 이거는 하신 거고 이거는 안 하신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 위에는 안 한 거고 밑에만 한 거죠.
어, 이렇게 만져보니까 비교가 확 되네. 이거는 원래 일반에 원래 있던 부분이고 이거는 한 건데 어, 이게 작업을 하신 게 훨씬 부드러운 게 느껴져요, 지금. 아마 차 주인분이 직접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이게 여기는 원래 이- 일반, 여기는 어, 달라.
다르죠?
달라, 달라.
확실히. 근데 이게 이 상태에서 더 마르잖아요?
음. 네.
그럼 더 부드러워져. 진짜 더 부드러워져.
아, 좀 살짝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더 부드러워진다.
시, 어, 시간이 지나면 더 부드러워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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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벌레가 이 차에 오면은 다 미끄러지게.
얘는 이제 즉사하는 거지.
벌레야 벌레, 레알 벌레.
<laughs> 그때 그 브라운보다는 요렇게 딱 센스 있게 하신 분을 만나고 싶다는 느낌이 정말 확 드네요, 여러분.
아,
전에 차는 조금 좀 중후한 느낌이었다면 요렇게 해주니까 확실히 좀 더 싱싱해졌어.
네.
이 안에가 젊어지니까 솔직히 겉에는 똑같잖아요, 지금?
그렇죠.
근데 겉의 모습도 좀 더 젊어진 느낌이야. 아, 젊어졌네. 난 언제 젊어지나? <laughs> 어, 제가 이번에 느낀 거는, 아, 내 남자친구가 그 전에 좀 고리타분하고 막 약간 권태기가 왔다 싶을 때 요렇게 색상을 딱 실내 커스텀으로 세련되게 바꿔왔다. 그러면은 굉장히 신선해 보이고 있던 권태기도 사라질 것 같다는 느낌이 확 들었습니다. 여러분도 혹시 뭐 권태기라든지 약간 좀 지루함, 식상함, 고리타분함을 느낀다면 이렇게 실내 커스텀으로 새로운 신선한 바람을 또 맞아보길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!
그래도 괜찮아요.
내 마음을 더 이상은 숨길 수 없을 뿐이네. Falling you, I just fall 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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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난 너에게 날 던졌어. I just fall in you. 난 너에게 푹 빠졌어. I just fall in you. 난 너에게 날 던졌어. I just fall in you. 난 너에게 푹 빠졌어.